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DH TV 낚시방송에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들 곁을 찾아갑니다. 벌써 1년이란 시간이 다 흐르고요. 2024년도 12월 31일 2024년도가 오늘 끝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2025년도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안전, 건강 꼭 지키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인사를 드리기 전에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큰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무안국제공항 대참사로 희생되신 고인들을 또 명복을 빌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애도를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다른 영상이 아니고요. 지금 좋은 방송 낚시방송이 얼음낚시 시즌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얼음낚시의 안전수칙이 꼭 지켜주십사 하는 뜻을 담아서 오늘 영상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게 됐습니다. 지금 요 며칠간 영하권에서 얼음이 좀 두껍게 얼었었어요. 5.5cm까지 얼음이 얼었었는데 오늘부터 영상권에 또 온도가 올라가면서 얼음이 빙질이 녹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또 이 안전을 또 우선으로 하는 우리 좋은 방송, 낚시 방송이다 보니까 또 정보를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오른쪽에서 물낚시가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얼음 낚시는 지금 현재 온도로서는 얼음을 탈 수가 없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길 바라고요. 안전은 항상 지켜가면서 캐스팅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2025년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좋은 방송 낚시방송은 2025년도에도 열심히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장소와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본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는 이 저수지는 영하 7도권에서는 얼음낚시가 가능하고요.
애들이 물낚시 포인트도 아주 좋아요. 이쪽.
그 다음에 지금 영상으로 지금 유지하고 있는 12월 31일자 오늘입니다. 오늘 날씨로는 영상으로 지금 온도가 상승하고 있어 가지고 날씨가 따뜻해서 빙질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여기 다 모여가지고 애들이 다 모였네. 포인트가 아주 좋네요, 이쪽에.
그래서 얼음 낚시는 타시면 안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소개한 이 물낚시는 바로 오른쪽에서 차대고 물낚시를 할 수가 있고요. 물낚시 부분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수심도 잘 나오고 있고요. 저희가 체크한 바로는 메다 20, 메다 30, 메다 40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은 물낚시 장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안타까운 슬픈 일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좋은 방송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전라남도 무안 국제공항에서 사고가 난 유가족들에게 많은 애도를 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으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애도 기간이 끝난 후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